자, 안녕하세요. 케디스입니다. 이번엔 여러분들께서 요청해주셨던 오징어 게임 달고나 뽑기를 마인크래프트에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드라마처럼 달고나 세트장을 만들어주기 위해 모래와 콘크리트로 큰 방을 하나 만들고 안에 기구들을 배치시켜서 놀이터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아주 멋진 달고나 게임 세트장이, 예, 징검다리 영상에서 눈치채신 분이 계실 수도 있지만 저는 원래 건축을 더럽게 못해요. 건축 못하는 제가 맵을 더 만지면 망할 것 같으니 맵은 그만두고 달고나나 만들어 봅시다. 동그란 주황색 콘크리트판에 테라코타로 삼각형을 표시해주고 command를 짜서 당근 낚싯대로 우클릭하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의 콘크리트가 깨지도록 만들어줍니다. 다른 모양의 달고나들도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줍시다. 건축을 못해서 이 과정이 참 힘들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70배속입니다. 자, 다음으로 참가자들이 달고나를 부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command를 짜서 게임이 시작되면 20초가 주어지고 시간 내에 달고나를 부수면 승리하지만 시간 내에 부수지 못하면 탈락하고 색깔 진한 달고나 모양인 테라코타 부분을 부수면 그 자리에서 달고나가 폭발하며 game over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참고로 게임 시간 20초는 제가 직접 해보고 아슬아슬하게 통과한 시간이 20초라서 그렇게 설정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달고나 게임의 룰을 알려주는 표지판과 참가할 사람 4명을 우클릭으로 정해서 시작하는 표지판을 만들어줍시다. 게임이 시작되면 4명은 랜덤하게 모양을 받고 오른쪽에 뜨는 제한시간 안에 우클릭으로 달고나를 뽑아야 합니다. 완성했으니 한번 친구들이랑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laughs> 오자마자 이짐해 하고 있는.
에임이 안 좋은 나.
아이,
와, 나 방금 떨굴 뻔했어. 근데 벌써 7초 남았네.
예,
Fast as fuck.
배리어
4,
코드들이 대박.
타야겠다.
3, 2, 1.
깼다.
오!
아,
<laughs> 와, 쉣!
<laughs> 이게 내
아,
두 개 남았.
자신. 아, 고래가 와타시.
아!
난 진짜 개어려워. 아,
어이구, 저런.
아!
아유.
어이구, 저런. 별이 여기서 깨야 되는 양털의 숫자가 제일 적어요. 오히려 죽을 수도 있어.
아무것도 못하고 눈 뜨고 죽어야겠네.
아, 세모는 X밥이지, 그냥. 잘 보세요.